자, 갯수보다는 좀 전력으로.
한준수보다 한준수보다 훨씬 더.
아, 근데 야, 스윙하자. 현아, 스윙할 때 집중하게 조용히 하고.
이 스윙하는데 왜 말 걸어?
원래 제가 아, 근데 이거 진짜 아니다. 진짜. 아닌데? 이거 지금 진짜 아니야.
이게 지금 라인이 있잖아.
아, 이걸 이렇게?
어. 어때? 이게 우리가 예전에 계속 포지션이 이 라인에 많이 머무를 수가 있어. 많이 없겠지? 이 라인에 많이 머물 수 있게 한번 그런 식으로 생각을 가지고 스윙 한번 해봐.
네.
이게 투구 라인이라고 생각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.
네.
방망이가 많이 머무르게 한번 스윙해볼까? 그치, 어.
아니야 아니야. 더, 더 여기, 더 여기 보고 스윙해. 더 여기 보고, 여기 보고 스윙해. 이만큼, 이만큼 차이 나네 지금.
그냥 스윙.
공 여기 간다고 생각하고 쳐봐. 더. 아니야. 이 팔을, 이 팔을, 이 팔을 늘다고 이 팔을 들려고 하지 마, 많이 더. 그런 느낌으로 나올 거야. 그런 느낌, 그런 느낌. 연습할 때 이렇게, 이렇게 해놓고서 스윙을 또 그런 느낌으로 스윙 하려고 그러면 그런 느낌으로 스윙을 해봐. 다 여기서 쳐야 되는데, 포인트가 여기서 쳐야 되는데, 자꾸 여기다 놓고 스윙을 하더라고. 포인트가 무조건 여기, 여기서 형성되게 스윙을 해야지.
나 진짜 완전 딱 가운데 찍었어. 그냥 딱 진짜 정확한 가운데 스윙 아니야? 그지? 그 전에 네가 진짜 이런 느낌으로 스윙하는데 그게 그 전에는 그럼 얼마나 여기다 스윙했다는 거야?
어떤 이야기였어요? 스윙을 어 오른발 앞에서 이렇게 나와서 해야 되는데 전 바깥쪽을 이렇게 포인트 뒤에서 스윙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런 얘기한 것 같습니다.
스윙이 되니까.
손에 물집 좀 잡혔어요?
네, 저 너무 아파요, 지금.
아까 전에 휘두를 때 엄청 아파하던데.
네, 많이 베겼습니다.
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?
감아가지고.
이런데 스윙이 돌려져요? 아플 것 같은데.
참고 하고 있습니다. 참으면서.
본인만 이런 거야? 아니면 다른 선수들도 많이?
다른 친구들도 다.
그 정도는. 민규 선수 혹시 댓글 보셨어요? 그 호령 선수 닮았다는?
저 엄청 많이 들어요. 표치수까지 나오고.
아, 지금 어두우니까 윤곽밖에 안 보여서 더 닮았거든요?
저요? 영광이에요. 호령 선배님 닮았다면 영광 아니에요?
어, 그러면 좋은 거죠. 민규 선수는 손 괜찮아요?
저 다 까졌죠. 다 까졌어.
보여줄 수 있어요? 준희 선수 지금 너무 아파하고 있었어요.
나왔고 그냥 왜 이렇게 막 까질랑 말랑해. 검은 색깔 보이세요?
이게 뭐가 묻은 게 아니라 멍이 들다 못해서 까지고 있는 거예요?
네, 묻은 게 아니에요. 네, 맞아요. 네, 피멍 든 거야.
얘는 괜찮아요?
네, 여긴 괜찮아.
아, 그래?
우타자들은 여기가 까지고 좌타자는 여기가 까져. 이게 원래 물집 생기면 물렁물렁하니까 아프거든요.
네.
그래서 굳은 살이 돼야 안 아픈데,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굳은 살이 생겨도 또 생겨요. 피물집.
얘는 좀 그, 애,
아, 여기 지금 예.
카메라 너무 찍었어. 스윙 저러 저러 배트 알림이
사이 좋으시네요.
아, 그런 말 별로 듣기 싫어합니다.
제가 워낙 많이 봐주니까 좋은 거. 알았어, 알았어. 아, 이렇게 하자, 이렇게. 마주보고 하자, 이거.
아니 아니 괜찮아요. 한 칸 옆으로 가면 된다니까 여기.
알았어, 여기 형이 여기서 할게, 앞에서. 형이 또 비켜줘.
아! 아!
맞다, 이비 트레이닝 하자.
와, 진짜 손 너무 아픈데?
오늘 다들 저한테 저한테 왜 그러세요?
야, 모른 척 그냥 해. 신경 쓰지 마.
따, 따가워가지고.
하체, 상체 쓰지 말고.
에?
이거 있잖아.
달까지 보, 보내겠습니다.
잘 가지신다고요?
어.
버스 다칠 것 같아요. 오이, 세안타 볼.
달까지 가겠는데, 진짜? 코스가 생각보다 아니네.
아, 침도 찍어.
다른 선수들과 다르게 등을 지고 하네요, 혼자서.
집중 안 돼요. 같이 하면. 아, 저 얘가 비교도 아니에요. 비교요. 안 볼게.
너무 힘들어요. 작년에도 힘들었는데 올해가 더 훨씬 힘든 것 같아요. 일단 런닝을 좀 많이 하고 그 몸 상태에서 기술을 많이 하려다 보니까 막 무리가 조금씩 오는 것 같아요. 지도 많이 올라오고 그런 부분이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. 근데 원래 첫 턴이 제일 힘드니까 첫 턴만 좀 잘 버티면은 또, 또 적응해가지고 또 한국 갈 때 되면은 또 체력 엄청 좋아져서 가지 않을까요? 매일 이렇게 런닝 뛰었으니까.
먹을 거 없어.
똑같아요?
누구랑요?
예, 두 분.
실루엣은 비슷한데.
아, 그런 말 하시면 어떡해요. 아, 지금 진지하게 배우라는데, 후배한테.
아, 어떤 걸 배우시려는 거예요? 상준 선수한테?
지금 자세 지금 배우라.
음.
진짜 공감 하나도 안 하고, 빨리 해봐. 오. 똑같아요? 난 아니, 아니지. 아니, 이게 손목이 두 번 쓰는 기분이야. 손목을 두 번 쓰는 기분이에요.
손목을 두 번 쓰게 하면 헤드가 넘어가는 느낌, 이게 느낌 처음 느껴보는 거 아니야?
지금 못, 안 느껴져요. 이런 느낌이에요.
다시 다시 보면 나와가지고 같이 사고 요 세 개, 요 세 개, 이건 거의 안 써. 요 세 개로 이제 손을 주면서 요 세 개로 사이드 놓는 거야. 요 세 개로, 요 세 개로 힘을 줬다 뺐다 하고 뺐다 놓는 거야, 헤드를.
궁금한 거 있습니다.
어.
코치님 저는 몸통 스윙 하시지 않습니까? 선수 시절.
아, 손을 엄청 많이 쓰는 타자야.
그 몸통 스윙을 어떻게 배우신 겁니까?
배운 건 아니고 내가 하다 보니까 그렇게 만들어진 거지.
너, 너 몸통.
저, 저 그거 하고 싶은데 진짜.
연구를 해야지.
그 타이밍 안 맞으시면 이렇게 막 당겨놓고 이렇게 이렇게 치시잖아요.
어.
원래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.
이게 연구한다고 됩니까?
연구하는 게 연구하면서 그 실전 계속 해보는 거지.
해보니까 진짜 일, 원래 이만큼 나가시는 타이밍 되시면 이래도 수비수도 막 안 다치시고 막
내, 난 항상 칠 때 포인트를 항상 아 여기 내 포인트 여기 보면 항상 여기서 여기서 뒤에서만 치지 말라는 느낌으로 치, 치려고 했거든.
여기서
어, 내 포인트가 있을 거야. 내가 내가 제일 세게 칠 수 있는 포인트를 만들어 놓고 여기 딱 만들었으면 공을 무조건 무슨 일이 있어도 여기 여기서 무조건 친다.
예.
그 이미지를 만들어 놓고 어? 그냥 내가 늦었어. 그럼 여기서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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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틀어가지고 이 포인트를 맞추는 거야.
이렇게 이런 느낌.
응. 여기서 만약에 쳤는데 내가 어, 다리 근육에 늦거나 던졌는데 내가 나가기 좀 늦었어.
예.
어 늦었어. 그럼 여기서 바로 딱 만들어가지고 손을 내야지 여기 이 포인트 만들 거 아니야.
예.
그렇게 연습을 했어. 로테이션을 어떻게 시켜주냐는 거야. 어차피 메이저리그 애들 치는 요즘 치는 애들 보면.
어, 공을 좀 뭐라 해야 되지? 밑으로 들어가라고. 그 전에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쏟아진다는 느낌으로 말, 말씀하니 하셔가지고 그렇게 말고 그냥, 그냥 공을 좀 밑을 보면서 이렇게 들어가라고 하시더라고요, 감독님이. 오늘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쳐보니까.
그 살 빼고 싶은 사람 오키나와 오라고 해주시고 제가 봤을 때 일주일이면은 한 십 킬로그램 빠지니까 진짜 한 달에 십 킬로그램 빼드릴 수 있어요. 진짜로. 제 루틴대로 하면. 저는 살 빼는 게 세상에서 제일 쉽다 생각하거든요. 살 찌우는 게 진짜 어렵고.
한 삼 일 전만 해도 그래도 살 좀 있으셨는데 여기가 또 홀쭉해지셨네요.
아, 예. 너무 들어갔어요. 또 빠졌어요. 이 킬로그램 빠졌어요. 그래서 미치겠어요. 지금. 저는 백오십이 나올 수도 있고 너 백칠십육이잖아. 칠십이 나올 수도 있는 거야. 백스피드 비례, 난 배트, 백스피드 비례 공 스피드라고 생각하지
누구를 빤히 보고 있어요?
저 오선우 선배님.
음. 왜요?
네?
왜요?
아 그냥 뭐 되게 배팅 가르쳐 주시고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 보고 있었어요.
뭐 해외 롤모델 같은 사람 있어요?
피츠버그 배지환 선수 좋아해요.
그 타격폼을 좀 연습해봤어요?
네, 많이 따라해봤죠.
지금 비슷해요? 아니면 좀 거기서 독자적으로 나아갔어요?
근데 또 그 선수 따라하려고 하다 보면 망가지니까 그냥 제 폼에서 그냥 느낌만 가져보려고 하는데 또 저는 못하고 그, 그 형 선배님은 좌타니까 이게 좀 안 맞더라고요. 근데 좀 좋아하는 유형의 선수예요.
음.
변하거나 뭐 이렇게 오면 여기서 바로 채버리니까.
그게 이제 조금이라도 타이밍이 빠르면 그렇게 이제 약간 그걸 주의해야 돼.
그러니까 이게 뭔가 지금은 약간 느낌 자체가 이게 공을 때리면서 빵 보내려고 하시는 거예요. 저는 그냥 공 계속 그냥 앞쪽만 보고서 이렇게 기대해주는 식으로 쳤지 않아요? 네? 안 찍고 있죠? 아, 왜 그래요?
어때요, 지금 마무리 캠프?
네?
어때요, 마무리 캠프 지금?
너무 힘들어요, 진짜. 너무 힘들어요, 진짜. 아, 장난 아니에요. 아, 진짜 러닝, 러닝 너무 힘들어요. 같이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애들, 어린 애들도 다 열심히 하니까 같이 저도 따라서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. 너무 힘들어요. 근데 열심히 해야죠. 그래야지 더 저희 팀 성적도 좋아질 것 같고 어린 선수들도 잘해야지 저희 팀이 더 강해지기 때문에. 근데 애들이 되게 열심히 하더라고요. 좀 놀랐어요. 네. 그래서 저는 뭐 힘들어도 저는 그냥 애들 재밌게 이끌어 가려고 하고 있죠.
하면 되고 내일은.